혹시 지금 이 사진 속에 빨간 통이 보이시나요? 네, 맞습니다. 김치통입니다. 누군가 먹다 남겨서 버린 게 아닙니다. 뚜껑 한번 열지 않은 새 김치입니다. 제가 3일 밤낮을 허리 끊어져라 담가서 불과 10분 전 아들 차 트렁크에 실어 보냈던 바로 그 김치입니다. 엄마 잘 먹을게 하며 웃던 자식들이 주차장 구석에 제 마음을 이렇게 쓰레기처럼 처박아두고 떠났더군요. 오늘 저는 이 쓰레기장 앞에서 엄마라는 이름을 버렸습니다. 도대체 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인생후반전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피눈물 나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사건의 시작은 일주일 전 며느리의 전화 한 통이었습니다.
어머님, 이번 주말에 애들 데리고 갈게요. 아범이 엄마표 김치 먹고 싶다네요.
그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베란다에 나가 한참을 서성였습니다. 사실 올해는 김장을 건너뛸까 했습니다. 지난달에 허리 시술을 받아서 복대를 차고 있거든요. 의사 선생님도 무거운 거 들면 절대 안 됩니다. 신신당부하셨고요. 그런데 엄마표 김치가 먹고 싶다는데 그 말 한마디가 제 귓가에서 떠나질 않는 겁니다. 냉장고에 있는 작년 묵은지나 줄까 하다가도 아니지. 갓 담근 생김치에 수육 싸먹는 걸 아범이 얼마나 좋아하는데. 결국 저는 지갑을 챙겨 들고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12월의 시장통은 정말 춥더군요. 패딩 모자를 눌렀었는데도 칼바람이 파고들었습니다. 배추가게 앞에서 한참을 실랑이했습니다.
아저씨, 이거 속 꽉 찬 거 맞아요? 우리 손주들 먹을 거라 좋은 거여야 해.
아이고 어머니, 30년 단골인데 제가 속이겠어. 최고급 해남 배추야.
배추 50포기, 무 20개, 쪽파 5단, 갓 3단. 배달 온 배추 더미가 거실을 가득 메우는데 덜컥 겁이 나더군요.
나 혼자 이걸 다 할 수 있을까?
남편은 친구들과 등산 간다고 나가버렸고 집안엔 저와 배추들 뿐이었습니다. 오후 2시부터 배추를 절이기 시작했습니다. 고무장갑을 꼈는데도 얼음장 같은 수돗물 냉기가 손가락 마디마디를 찔렀습니다. 배추 하나를 들어 쪼개는데 억소리가 절로 나더군요. 허리가 찌릿찌릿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쉬지 않았습니다.
이거 맛있게 익으면 우리 아들 밥 한 공기 뚝딱 하겠지. 우리 며느리도 시댁 김치 맛있다고 친구들한테 자랑하겠지.
그 상상 하나로 버텼습니다. 허리에 복대를 꽉 조여매고 무릎엔 파스를 덕지덕지 붙였습니다. 남편이 혀를 차며 말하더군요.
임자 그만 좀 해. 애들이 그거 알아줄 것 같아? 골병 들면 당신만 손해야.
그때는 그 말이 왜 그렇게 서운하던지요.
당신이 자식 낳아봤어? 배 아파 낳은 내 새끼 입에 들어가는 건데 내 몸 좀 부서지면 어때?
오히려 남편에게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렇게 3일 밤낮을 저는 제 뼈와 살을 갈아 넣어 그 붉은 김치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밤 10시가 넘어서야 절이기가 끝났습니다. 허리가 펴지질 않아 기어하다시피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천장을 보고 누웠는데 눈물이 핑 돌더군요. 내가 지금 뭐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래도 자식 오는 날짜인 달력의 빨간 동그라미를 보며 억지로 잠을 청했습니다. 다음 날은 양념 전쟁이었습니다. 혹시나 고춧가루가 매울까봐 손주들 먹을 백김치엔 배를 갈아 넣고 대추를 채 썰어 넣었습니다. 내 입엔 10원짜리 하나 쓰는 것도 벌벌 떨면서 김치 속엔 잣이며 굴이며 비싼 건 다 집어넣었습니다. 그렇게 3일, 꼬박 3일 동안 저는 제 뼈와 살을 갈아 넣어 김치통을 채웠습니다. 빨간 김치통이 냉장고에 차곡차곡 쌓일 때마다 제 허리 통증도 차곡차곡 쌓여갔습니다. 하지만 몰랐습니다. 이 김치통들이 며칠 뒤 제 가슴을 찢어놓을 흉기가 될 줄은요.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토요일 오후 1시 아파트 주차장에 아들 차가 들어오는 걸 베란다에서 내려다봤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현관문까지 맨발로 뛰어나갔죠. 할머니 하고 달려오는 손주 녀석들을 안아주는데 3일 동안의 고통이 씻은 듯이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만 그건 딱 5분짜리 행복이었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며느리가 코를 킁킁거리더군요.
어머님, 환기 좀 시키시지. 집안에 젓갈 냄새가 너무 배어 있어요. 애들 기관지 약한데.
저는 얼른 베란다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찬바람이 쌩하고 들어왔지만 며느리 말 한마디가 법이니까요. 아들은 오자마자
아, 운전하느라 허리 끊어지겠네.
하더니 소파에 대자로 눕더군요. 제 허리는 이미 끊어져서 복대로 겨우 붙들고 있는데 말이죠.
엄마, 물 좀 줘. 얼음 띄워서.
소파에서 냉장고까지 5발자국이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귀찮았나 봅니다. 저는 또 오냐 알았다 하며 물을 떠다 바쳤습니다. 점심상을 차렸습니다. 갓 담근 김치, 돼지고기 수육, 잡채, 굴전. 상다리가 휘어지게 차렸습니다. 그런데 며느리는 깨작깨작 젓가락질만 하더군요.
왜? 입에 안 맞냐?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니요, 다이어트 중이라서요. 그리고 김치가 생각보다 좀 짜네요. 어머님, 이번에 간을 좀 세게 하셨나 봐요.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새벽 4시에 일어나 육수 끓여서 간 맞춘 건데 짜다니. 옆에서 아들이 거들더군요.
야, 그냥 먹어. 엄마가 나이 드셔서 입맛이 좀 변했나 보지. 엄마, 근데 굴은 자연산이야? 양식은 노로바이러스 때문에 좀 그런데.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참 서글프더군요. 3일 동안 파스 냄새 맡아가며 만든 음식 앞에서 고맙다는 말 대신 짜다, 바이러스 타령이라니. 그래도 저는 죄인처럼 웃었습니다.
그래, 미안하다. 다음엔 싱겁게 할게. 많이들 먹어라.
분위기가 썰렁해진 것 같아 저는 냉장고 깊숙이 숨겨뒀던 비장의 무기를 꺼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는 더 어이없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사실 며칠 전 정육점에서 손을 벌벌 떨며 산 1등급 한우였습니다. 제 입에는 싼 국거리용 고기 들어가는 것도 아까워서 망설이던 건데 오랜만에 오는 내 새끼 입에 기름칠은 해줘야지 싶어 큰맘 먹고 산 거였죠.
자, 고기 굽자.
이거 투뿔 한우야. 입에서 살살 녹을 거다.
치이 고기 굽는 소리가 나자 그제야 며느리와 아들의 표정이 좀 풀리더군요. 그런데 쌈을 싸서 입이 터져라 먹던 며느리가 무심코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어머님, 고기 진짜 맛있네요. 근데 여보, 지난주에 우리 친정 갔을 때 먹은 킹크랩도 진짜 맛있었지? 그치?
아들도 입안 가득 고기를 씹으며 맞장구를 치더군요.
아, 맞다. 장모님 환갑 때? 그거 진짜 대박이었지. 한 마리에 30만 원이었나?
순간 고기를 뒤집던 제 집게가 허공에서 멈췄습니다. 킹크랩. 저는 평생 구경도 못 해본 음식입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그 다음 말이었습니다.
아, 참. 그리고 이번에 장모님 용돈 200만 원 드린 거 장모님이 너무 좋아하시더라. 역시 현금이 최고야. 엄마한테도 좀 그렇게 해드려야 하는데. 우리가 이번 달에 지출이 좀 많네?
아들의 그 태연한 말에 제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쪽 사돈댁 환갑에는 킹크랩에 200만 원을 척척 내놓으면서 여기 늙은 엄마한테는 올 때 빈손으로 와서 제가 뼈 빠지게 차린 밥상이나 받고 있다니요. 저는 묵묵히 고기만 구웠습니다. 제 접시에는 타버린 자투리 고기만 올려두고 아이들 접시에만 좋은 고기를 놔주면서 생각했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대체 무엇이냐? 돈은 저쪽에 가서 쓰고 여기는 공짜 밥 먹으러 오는 무료 급식소냐?
입안에 넣은 고기가 마치 모래알처럼 까끌거려서 도저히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식사 후가 더 가관이었습니다. 설거지가 산더미처럼 쌓였는데 아무도 거들 생각을 안 하더군요. 며느리는 어머님, 제가 할게요 말만 하고 엉덩이는 소파에 붙어 있었습니다. 손주들은 스마트폰 게임 삼매경이고 아들은 코까지 골며 낮잠을 자고 결국 저는 또 고무장갑을 꼈습니다. 달그락 달그락 혼자 접시를 닦는데 창밖에 눈발이 날리더군요. 그 눈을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지금 엄마인가? 아니면 무료 밥집 식모인가?
욱신거리는 허리를 주먹으로 툭툭 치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저녁이 되자 아들이 쭈뼛쭈뼛 다가오더군요.
엄마, 혹시 집에 쌀 남는 거 있어?
반가운 소리였습니다. 뭐라도 챙겨가겠다는 거니까요.
있지, 왜?
아니, 우리 쌀이 딱 떨어져서. 가는 길에 마트 들르기 귀찮아서 그러지. 한 20kg만 가져가도 돼?
그럼 되고 말고 햅쌀이다 가져가라.
저는 쌀포대를 챙겨주며 내심 기대했습니다.
그래도 엄마한테 용돈이라도 좀 쥐어주겠지? 빈손으로 쌀 가져가긴 미안할 테니.
하지만 아들은 쌀포대를 차에 싣고는 해맑게 웃더군요.
Thank you, 엄마. 잘 먹을게.
그게 끝이었습니다. 봉투는커녕 따뜻한 내복 한 벌 없었습니다. 그날 밤 잠자리에 들었는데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건넌방에서 들려오는 자식들의 웃음소리가 왜 그렇게 낯설게 느껴지던지요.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우리는 전혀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다가올 내일 아침, 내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 충격적인 사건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그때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일요일 오전 자식들은 서둘러 떠날 채비를 했습니다.
차 막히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엄마, 우리 갈게.
저는 현관 앞으로 미리 싸둔 보따리들을 질질 끌고 나왔습니다.
자, 이거 김치 2통, 이건 파김치. 이건 너희 아빠 몰래 숨겨둔 참기름. 그리고 이건 손주들 먹을 사골국 얼린 거다.
현관이 꽉 찰 정도로 많은 짐이었습니다. 아들은 짐을 보더니 미간을 확 찌푸리더군요.
아, 엄마. 이걸 어떻게 다 가져가? 우리 집 냉장고 꽉 찼다니까? 요즘 집에서 잘 안 해먹어. 그리고 차에 냄새 배어.
그 말이 비수처럼 꽂혔지만 저는 애써 웃으며 달랬습니다.
이 녀석아, 트렁크에 넣으면 냄새 안 나. 내가 냄새 나지 말라고 비닐로 5번이나 쌌어. 가서 데워만 먹어. 사 먹는 거랑 차원이 달라.
며느리도 옆에서 거들더군요. 하지만 표정은 이미 굳어 있었습니다.
어머님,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여보, 일단 싫어. 어머님 정성이시잖아.
그 정성이라는 단어가 그날따라 왜 그리도 건조하게 들리던지요. 저는 아파트 1층 주차장까지 따라 내려갔습니다. 트렁크에 짐 싣는 걸 도와주려는데 아들이 제 손을 툭 치며 말했습니다.
됐어, 무거워. 내가 알아서 넣을게. 엄마는 추우니까 빨리 들어가.
차 문이 닫히고 손주들이 창문 너머로 손을 흔들었습니다.
할머니, 안녕.
차가 골목을 빠져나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저는 그 자리에 서서 손이 시리도록 손을 흔들었습니다. 내 몸은 부서질 듯 아팠지만 자식들 트렁크를 가득 채워 보냈다는 그 뿌듯함. 그것이 저를 지탱하는 마지막 자존심이었습니다. 자식들을 보내고 집으로 돌아오니 집안이 썰물 빠진 갯벌처럼 휑하더군요. 긴장이 풀려서인지 온몸이 몽둥이로 맞은 듯 욱신거렸습니다. 소파에 쓰러지듯 누워있는데 거실 구석에 손주들이 버리고 간 기저귀와 과자 봉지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 저거 냄새 나니까 얼른 버리고 와서 눕자.
저는 아픈 허리를 두드리며 쓰레기 봉투를 들고 다시 밖으로 나갔습니다. 불과 10분 전 자식들을 배웅했던 그 길을 다시 걸어갔습니다. 저희 아파트 분리수거장은 주차장 입구 쪽에 있습니다. 터벅터벅 걸어가는데 일반 쓰레기를 모아두는 전봇대 아래 유난히 눈에 띄는 새빨간 물체가 보였습니다. 처음엔 잘못 본 줄 알았습니다.
설마 아니겠지. 세상에 빨간 통이 한두 개야?
하지만 발걸음은 이미 그쪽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가까이 다가갈수록 제 심장 소리가 귀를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손발이 차갑게 식어가고 숨이 턱 막혀왔습니다. 그 빨간 통, 제가 뚜껑 열리지 말라고 노란색 박스 테이프로 열십자를 그려 꼼꼼하게 붙여놓은 그 통. 바로 10분 전 아들 차 트렁크에 실어 보냈던 제 피땀 어린 파김치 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뒹굴고 있는 검은 비닐봉지. 확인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제가 새벽부터 일어나 볶은 멸치볶음, 진미채, 그리고 뽁뽁이로 감싼 들기름 병이 들어있을 게 뻔했으니까요.
아.
입에서 짐승 같은 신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저는 그 더러운 쓰레기장 바닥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김치통을 만져보았습니다. 차갑습니다. 아직 냉장고의 냉기가 채 가시지도 않았습니다. 뚜껑은 한 번도 열린 적이 없더군요. 제가 붙여놓은 테이프 자국 그대로 쓰레기 봉투들 사이에 덩그러니 처박혀 있었습니다. 머릿속에서 자식들의 목소리가 환청처럼 들려왔습니다.
트렁크 꽉 찼네.
투덜대던 아들.
비린내 나는 것 같아.
라며 젓가락을 놓던 며느리. 잘 먹겠습니다. 하며 웃던 그 가증스러운 얼굴들. 그들은 내 정성을 가져간 게 아니었습니다. 내 뼈와 살을, 내 60년 인생을 이곳 쓰레기장에 유기하고 떠난 것입니다. 차에 냄새 배는 게 싫어서였을까요? 아니면 그냥 가져가기 싫었던 걸까요? 이유가 뭐든 상관없었습니다. 중요한 건 내 사랑이 그들에겐 처리하기 귀찮은 쓰레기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김치통을 부여잡고 엉엉 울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힐끔거렸지만 창피한 줄도 몰랐습니다. 내 손가락 관절이 뒤틀려가며 만든 건데, 내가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아껴서 싸준 건데, 어떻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한참을 울고 나니 눈물도 말라버리더군요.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눈앞에 놓인 그 파김치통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예전에 저였다면 아까워라, 씻어서 내가 먹어야지 하고 다시 들고 들어갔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저는 그 김치통을 발로 툭 찼습니다. 그리고 쓰레기 더미 가장 깊숙한 곳, 보이지 않는 곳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그것은 김치를 버리는 게 아니었습니다. 자식 눈치 보며 쩔쩔매던 못난 엄마를 버리는 의식이었습니다. 나를 하찮게 여기는 그들에 대한 짝사랑을 매장하는 장례식이었습니다. 빈손으로 집에 돌아오는 엘리베이터 안. 거울 속에 비친 제 모습은 머리가 헝클어지고 눈은 퉁퉁 부어 엉망이었습니다. 하지만 눈빛만은 그 어느 때보다 또렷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집에 들어와 식탁에 앉았습니다. 휴대폰을 꺼내 아들에게 문자를 썼습니다. 손이 떨려서 오타가 났지만 지우고 다시 꾹꾹 눌러 썼습니다.
아들아, 주차장에 두고 간 김치 잘 봤다. 엄마 마음도 거기 같이 버려진 것 같구나. 앞으로 김장은 없다. 그리고 다음 명절엔 내려오지 마라. 엄마는 이제 밥집 아줌마 그만두고 내 인생 살련다.
전송 버튼을 누르는 순간 가슴 한구석을 짓누르던 1,000톤짜리 바위가 쑥 내려가는 기분이었습니다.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상관없습니다. 그들이 읽든 말든 저는 이미 자유로워졌으니까요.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아까 자식들이 먹어치운 한우팩은 텅 비어 껍데기만 남아있더군요. 예전 같았으면 김치 쪼가리에 물 말아 대충 때웠겠지만 오늘은 그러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 너희만 킹크랩 먹냐? 나도 남이 차려주는 비싼 밥 좀 먹어보자.
저는 냉장고 옆에 붙어있던 배달 책자를 집어들었습니다. 평소엔 가격표 보고 손이 떨려 시키지 못했던 특선 모둠회 대자를 주문했습니다.
여기 제일 비싸고 좋은 걸로 갖다 주세요.
곧이어 초인종이 울리고 식탁 위에 윤기가 흐르는 회 접시가 놓였습니다. 저는 젓가락 가득 회를 집어 입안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맛있었습니다. 눈물 나게 맛있었습니다. 내 입에 맛있는 거 들어가야 배부르고 내 몸이 편해야 세상이 아름답다는 걸 60이 넘어서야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 부끄러운 고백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어머니, 아버지들, 혹시 여러분의 냉장고에도 자식들을 위해 꾸역꾸역 채워넣은 희생이 썩어가고 있진 않나요? 자식 입에 들어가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는 말, 그거 다 부모의 서글픈 거짓말입니다. 내 사랑이 쓰레기 취급을 받는다면 그 사랑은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라 나를 갉아먹는 집착일 뿐이니까요. 12월의 어느 추운 날, 저는 쓰레기장에서 엄마라는 껍데기를 버렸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나라는 사람을 다시 찾았습니다. 올겨울 자식들 기다리지 마시고 친구분들과 맛있는 거 드시러 가세요.
따뜻한 내복 한 벌, 여러분 자신을 위해 선물하세요. 당신은 누군가의 밥해주는 엄마이기 이전에 세상에서 가장 귀한 대접을 받아야 할 사람이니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속풀이 친구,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가슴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꼭 안아주세요. 감사합니다.